네, 유튜브분들 안녕하세요. 강신이드거파입니다. 자, 오늘은 어떤 거냐면요, 바로 사재기 추천입니다. 네, 사재기 추천이고요. 자, 어떤 사재기면 제가 저번에 버닝 때 시세 설명 말씀드렸습니다. 저희의 예측은 98이나 99 이상이 비싸질 것 같다고 예측. 그래가지고 저는 바로 99짜리 사재기를 했습니다. 현재 구매 대기 중이며 몇 개는 사졌습니다. 그래서 10억치 구매를 했고요. 전 10억치 구매를 했고요. 자, 계산을 한번 두들겨 보겠습니다. 보여드릴게요. 어느 정도냐면, 자, 이렇게 95짜리를 보면 여러분들, 저는 이게 걸어놔줬어요. 지금 몇 개 산 것도 모두 산 것도 있어요. 이게 걸어놨습니다, 여러분들. 쭉 이렇게 가격대는 얼마에 구매를 해야 되냐면, 저는 장당 5천, 비싸야 5,100만원. 오케이? 요 정도 여러분들. 싸게 싸게 살수록 좋아요. 싸게 살수록 좋습니다. 저는 4,700에 구매한 것도 있습니다. 네, 최대한 싸게 구매를 하는 게 좋아요. 이게 뭐 얼마나 이득이길래 이게 좋냐 라고 말씀드리는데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기서 뭐 예를 들어 아까 검색을 한 거에서 이거 네이마르로 칠게요. 자, 네이마르 사카를 5,080에 샀어요. 근데 자, 그리고 버닝 저번에 9월 5일에서 6일 사이 버닝이었죠. 8천만원까지 오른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8천만원이었죠, 여러분들. 8천이었기 때문에 장당 8천이었네? 저번에는 장당 8천? 자, 8천이면 얼마냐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자, 8천만원이면 타클 수수료 제외하면 자, 6,400만원이에요. 순수익 얻는 돈. 근데 자, 우리가 만약에 5,100만원에 샀다. 장당 1,300만원 남는 거예요. 어?
그래? 나는 4,700에 샀는데 1,700만원 남는 거예요. 장당 1,700씩 남는 거예요. 근데 저는 10억치를 구매했네요. 자, 장당 5천이라고 칠게요. 장당 5천이죠, 여러분들. 자, 10억 곱하기 5천만원. 잘못했네요. 다시 10억 나누기죠. 나누기 5천. 20장 샀어요. 20장. 네, 20장을 샀습니다. 근데 장당 아까 1700, 전 대략 그냥 1300만원 이득이라 칠게요. 그러면은 곱하기 1300. 저 2억 6천 이득 봤습니다. 그냥 사고 팔았을 뿐인데 2억 6천이 이득인 거예요, 여러분들. 이게 다 사진다면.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무조건 싸게 사고 이건 버닝 때 파는 게 좋아요. 근데 솔직하게 뭐 정확하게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버닝 때. 하지만 제가 설명드린 것처럼 그 오버를 때는 잘 나오지 않을 거라고 예상이 돼서 이제 살려는 사람이 많기 때문에 BP가 많이 풀리기 때문에 그래서 오를 것 같다고 예상이 됩니다, 여러분들. 저는 그래서 10장 10억치 구매해서 지금 현재 대기 중이고요. 어쨌든 여러분들도 혹시나 사고 싶은 분들이나 괜찮은 것 같다고 생각이 들면은 구매하셔도 돼요. 전 무조건 사라고 권유까지는 안 해드립니다. 그냥 제가 사재기 한 매물만 공개해드리는 겁니다. 어쨌든 여러분들 사재기도 뭐 좀 전이랑 비교하면서 잘 구매하시길 바라겠으며 어쨌든 다들 이득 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좋은 영상으로 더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